자, 그 다음에 음, 백이십팔 페이지 야부스님이 공양하시고 발을 씻으신 다음에 자리 펴고 앉으시면 누구와 함께 하심인가? 법문하시려고 뭐 중생들하고 한테 법문해 주시려는 그런 거지. 아래의 긴 문장을 아는가 모르는가 보고 보아라. 평지에 파도가 일어나도다. 설이 입성걸식과 어, 수의세족과 부자 안, 여기는 어, 부자 안자네. 부자 이자라고도 하는데 부자 안자 하심어 낱낱이 다 가슴 기치 사무치는 사람을 위한 소식이로다. 입성걸식과 수의세족은 그만두고 저 부자 연자를 어떻게 말할 것인가. 부자 연자. 선사의 가르침을 높이 들어 참빛을 발하니 바로 비아리성에서 입을 벽에 건 것과 같도다. 부처님이 이렇게 가만 앉아가 있으면 그 앉아있는 그 마음 자체, 그 본체만 그대로 알아차리면 되는데 그걸 모르니까 또 가르쳐 설명해. 유마거사가 비아리성에서 가만히 앉아 묵언으로서 불이법문을 설함과 같이 부처님이 부자 이자한 그곳에 불이법문이 없겠는가. 여기서 상상근기를, 상상근기는 그냥 딱 너 부처야 이러면 깨닫는 걸 상상근기라 그래. 어, 너 마음이 부처야 라는 순간 깨닫는 사람 상상근기라 그래. 제하고는 한바탕 부끄러움을 면치 못할 것이니 근기가 같지 않으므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서 대중들을 제접한 것이니라. 새를 잡는 것은 그물의 한 눈금으로 족하나 대중들을 제접, 눈금으로 족하나 그물의 한 눈금을 그물이라 하지 못함이요. 나라를 다스리며 그 공은 한 사람에게 있으나 한 사람으로서 나라를 하면 옳지. 한 사람이 있으면 있는 상관을 나라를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부처님 세상에 있던 대중들도 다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이 다 백성으로서 다 같이 평안하게 하고 하는 게 있어야 되겠지. 그러므로 학면노자가 곡진이 중화근기를 위해서 한 차원 낮추 은설의 바다에 몸을 비켜, 그러니까 너가 부처야, 마음이 부처야 해서 알아들으면 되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이제 이렇게 금강경으로 설명을 상세하게 하는 거라. 동설 서설 하시고 행설주설 하시느니라. 그냥 한번 딱 가르쳐 주면 될 건데 한번하고 알아채면 되는데 못 알아채니까 부처님도 힘든 거야. 동쪽으로 가서 설하고 서쪽으로 가서 설하고 뭐 이런 거. 이 까닭에 조사의 가르침을 높이 들어 근기에 따라 서니 중생을 이롭게 하는 것은 그 말씀이 자비를 띠고 있음을 알라고 하시니 아래의 문장이 바로 이것이니라. 그러나 자비로운 부처님의 이러한 설하심이 요컨대 이득과 해가 미시하지 못하니 도리어 이로움이 되고 해가 됨을 알겠네. 부처님이 근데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거를 가지고 해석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야. 부처님이 이렇게 말을 많이 해놓으니까 그것 가지고 또 뭔가 어 이러니 저러니 하면서 자기들이 아는 척 하면서 자기 아까 전에 이야기했지, 자기 쪽으로 막 해석해가 사람들한테 내가 부처님 그걸 안다 이러면서 막 온갖 소리를 하고 그래가지고 또 나쁜 것들이 또 많이 생겼어. 어.
성에 들어가 걸식하고 옷을 거두어 자리에 앉으심으로부터 동설, 서설과 행설, 수설에 이르기까지 좋은 방편은 없지 않지만 그 실체를 관하건대 사람 사람의 분상은 청천백일과 같아서 본래 함도 없고 일도 없어서 온 천지가 모두 그대로 비로, 비로자나의 청평세계 불국토 그늘 항면노자가 이 청평세계를 향하여 괜히 창과 갑옷을 만들어 놨으니 가히 이것은 일 없는 가운데서 일을 만들어 놓았도다. 부처님이 참 자비로운 마음으로 우리에게 진리 얘기를 가르쳐 줬는데 그것을 가지고 또 온갖 어, 아만심으로 해가지고 자기 쪽으로 해석하고 내가 부처님 아니야 그거 불교에도 여러 종류가 있고 사이비들도 없어 많지 진리가. 그 사이비들 그래서 상고 그 뭐 지쪽으로 해석해가지고 온갖 그 사람들 현혹시키고 하는 일들이 생기게 됐다 이 말이에요. 이름으로 이르시되 보고 보아라 평지에서 파도가 일어났도다 하신 것이다. 또 고인이 말하되 맑고 맑은 성품의 바다와 맑고 맑은 지혜의 근원이여 문자와 은사가 다 여기로부터 부처님이 이렇게 금강경이라고 우리에게 친절하게 가르쳐 줌으로 해서 또 사람들이 여기다가 온갖 글하고 막 온갖 거 다 갖다 붙이면서 일하는 것들이 엄청나게 생긴 거지. 지금도 그래. 뭐 유튜브나 이렇게 뭐 온갖 데 보면 부처님 말을 안다고 자기 쪽으로 해가 설명을 다 하고 뭐 얘 사람을 이래서라고 저 사람 저 사람 온갖 거 하고 뭐 하나님 아버지 해서 뭐 온갖 거 다 나오지. 그지? 하시니 항면노자가 대적멸의 바다를 향해서 은설의 파도를 번거롭게 일으켰으니 요컨대 은설의 파도가 애초에 밖에서 온 것이 아니라 마침내 대적멸의 바다를 떠나지 않았으니 자리를 펴고 앉은 그곳에서 알아듣지 못하며 은설의 바다를 향하여 그 가운데서 취하여야 비로소 얻는도다. 그러므로 잘 보아라. 평지에서 파도가 일어나는 것을. 원래 평지인데 온갖 파도가 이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종경스님 거 뭐죠? 종경스님. 조사. 부처님을 이제 십 대 명호 중에 조사라는 게 있어. 조사. 조사께서 부처님께서 친히 사위성에 가시니 그 위엄이 하늘과 땅을 진동하고 아라한들이 기원장서에 운집하니 그 빛이 일월처럼 빛나도다. 발우를 가지고 성에 들어가시면 진실로 빈궁함을 슬퍼하고 애처롭게 여김이요 발 씻고 옷을 거두시면 바로 편안한 시절이라. 만약 세존의 꽃을 들기 이전 염화미소, 꽃을 들으니까 가습 좀 주고 이 염화, 염화미소라 그래. 들기 이전을 향해서 알아차렸다 해도 부처님이 꽃을 들으니까 알아차려 다 그, 그 깨달았단 말이야. 알아차렸다 해도 오히려 아직은 능하지 못함이니 입을 열어 연디에 알아차리면 자기를 구원하지도 못하리라. 종경이 급하게 이끌어온다 해도 벌써 팔각 두 시간이 늦었으니, 왜냐하면 좋은 말은 좋은 말은 채찍의 그림자만 따라 달리거늘 아난이 이제 좋은 말은 채찍으로 자기를 두드려 패기 전에 어 부지 달린단 말이지. 아난이 여전히 세존 앞에 있도다. 걸식하고 돌아와 극고도근에 모여서 옷을 거두고 자리를 펴고 편안히 안가시니 참다운 자비와 큰 모범이 상계를 초월해서 인천을 조하고 스스로 여여함을 얻으셨도다. 여기는 무비스, 무비스님 책이니까 무비스님이 이제 마지막 여기에 어, 간단히 해설 달아놓은 걸 한번 읽어보자. 금강경은 제목에서 보여주듯이 반야를 근본 사상으로 삼는다. 이 반야는 무상과 무주와 묘행으로서 그 뜻을 삼는, 심는다. 그러면 무상과 무주와 묘행을 설하게 된 동기와 원인은 무엇인가? 그 구체적인 표현에서 부처님은 걸식을 하시고 밥을 씻으시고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 일체의 상이 없으면 반야는 그대로 드러나 빛을 발하게 된다. 상이 없어지면 반야는 그대로 드러나. 이러한 반야를 빛나게 하는 아인, 중생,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사상의 소멸을 부처님은 걸식으로 보여주셨다. 이 걸식에서 마하반야가 빛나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 더욱 분명히 하기 위해서 부처님은 발을 씻으셨고 또한 철저히 보여주기 위해서 다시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 우린 여기에서 반야를 보아야 하리라. 더 이상의 친절을 어디에서 찾을 것인가? 이 세상 사람 중에 어느 누가 밥 먹고 발을 씻고 자리를 펴고 앉지 않는 이 있을까? 많은 네 가지 상이 없이 사는 사람은 매우 드문 것이다. 또한 반야로서 사는 사람은 더욱 귀하다. 이분은 금강경을 설하게 된 요인일 뿐만 아니라 금강경의 모든 것이 여기에 함축되어 있다. 일 분은 이렇게 해서 마쳤고, 자, 이 분을 하도록 하죠. 백삼십이 페이지. 선연기청분, 선연이 법을 청하다. 원래 이제 청법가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런 거거든. 자, 읽어볼게요. 그때의 장로 수보리가 대중 가운데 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에 옷을 벗어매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꿇으며 합장하고 공경히 부처님께 사례었다. 희우하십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모든 보살들을 잘 호념하시며 모든 보살들에게 잘 부촉하십니다. 이렇게 나와. 서리에 양기 스님이, 어떤 스님 이름이 양기라. 양기 스님이 이르되 항면노자 부처님이 수보리 덕택에 스스로 가련하게 되었도다. 부처님이 고요하게 앉아 계시는데 수보리 존자가 이제 질문을 던지니까 어, 가련하게 되었다. 뭐 이게 이제 선사들이 하는 이야기야. 이제 부처님이 이제 할 일이 많아진 거야. 수보리가 나와서 희우하십니다 함을 듣고 어, 빙소와해 빙소와 얼음이 녹고 기아가 풀림이라 하시니, 양기스님 이러한 말씀은 사람들로 하여금 급밖을 향해서 알아차리게 하는 소식이니, 이런 까닭에 대종고 스님은 이 말을 듣추어 말하길 항면노자가 한 말씀도 하지 않았는데 수보리가 무슨 도리를 보았기에 희유하십니다고 라고 말, 부처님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 앉아 있는데 어, 수보리 존자가 뭘 받길 때문에 희유하십니다 이랬을까. 다만 양기스님이 말한 빙소와해처를 향하여 보아 자연히 간파하며 일생 참학사필, 일생에 공부하는 일을 마치 깨달았단 말이에요. 대해 큰 지혜를 증득했다 이라 하시고, 또 고덕 정음선사께서 노래하시길 사회의 바람이시니 동서남북 온 사방의 바람이시니 달이 하늘에 떠있네 떠있어서 파도를 움직이지 않고 철선을 몰고 가도다. 어? 철선을 하려면 뭐 파도가 쳐가지고 파도 도움을 받아야 그거 없이 철선을 몰고 가도다. 공생 수보리의 거듭 누설함을 임했고서 양마는 그윽히 제척지를 면하도다 하시니, 즉 세존이 단정히 앉아 한마디도 말도 하지 않은 그곳에서 최초, 최초의 한마디를 엿보아, 최초의 일구자라 그래, 엿보아 이끌어서 모든 사람의 면전을 향하여 두 손으로 분부하였거늘 수보리가 벌써 이와 같은 도리를 알고서 자리에서 나와 말하기를 희우하십니다 하시니, 수보리가 아니었으면 누가 어둠 속에서 밝음을 알았으리요. 이렇게 큰 스님이 계실 때는 그 밑에서 뛰어난 제자가 있어야 또렷한, 또렷한 질문을 해야 어, 그 혜택을 같이 본다. 이, 이런 뜻도 있어. 비아리성의 그때일 유마거사의 묵언을 기억하건대 한 우레소리가 삼천세계를 진동함이로다. 그 다음에 백삼십육 부제 육조스님, 백삼십육 부 육조스님 무엇을 장로라 하는가. 이렇게 교회 가면 장로에도 있고 막 장로, 원래 절에서 먼저 쓴 언어거든. 무엇을 장로라 하는가? 덕이 높고 나이가 높음으로 장로라 하느니라. 수보리는 범어인데 당언으로는 해공, 해공제일이라거든. 해공, 공을 잘, 제일 잘 푸는 사람이란 말이야. 대중을 따라서 앉았으므로 적종자기라 하느니라. 제자가 법문을 청할 때는 먼저 다섯 가지 위의를 행하시니 일단 자리에서 일어나야 되고 의복을 단정히 하미요. 오른쪽 어깨에 옷을, 오른쪽 어깨에 옷을 벗어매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붙이며 합장하고 존안을 우러르고 눈을 잠시도 떼지 않으며 일심으로 공경하며 묻는 말을 잘 열주어야 하느니라. 이게 이제 어?
다섯 가지 위라. 희우는 간략히 세 가지 뜻이 있으니 제일 희우는 능히 오륜왕위를 버려, 부처님이 그 왕자의 자리를 버린 그게 제일 희우한 일이지. 그죠? 누가 지금 내가 어 좀 있으면 왕이 돼가지고 모든 사람들 최, 그 나라에서 최고 어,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데 그걸 버리고 야반도주했잖아. 그지? <clears throat> 제이 희우는 어, 신장이 육장과 어, 장육과 얼굴의 금색 광명과 삼십이상과 팔십 종호가 상계에 비할 얼굴도 밝으시고 모든 게 보면 몸, 몸을 이렇게 대하게 되면 저절로 옷깃을 여물 정도로 성스럽다 이런 뜻이지. 제삼 희우는 부처님의 성품이 능히 팔만 사천벌 머금기도 하고 토하기도 하시어 삼신이 원만히 갖추어 있으니 이거로서 위의 세 가지 뜻을 갖추었으므로 희우하다고 하느니라. 어? 세존이란 지혜가 상계를 초월하여 능히 미칠 자가 없으며 어, 덕이 높아 다시 위가 없어서 일체 중생이 다 공경함으로 부처님 위에 아무도 없어요. 세상에서 가장 높다 하느니라. 호념이란 여래가 반야바라밀로서 모든 보살들을 호념함이요. 부촉이란 여래가 반야바라밀로서 모든 부, 보살들을 부촉함이니라. 선호념, 선이란 착할 선이잖아. 호념이란 이게 염을 지킨다. 호념, 모름 확인, 모든 확인으로 하여금 반야의 지혜로서 자기의 몸과 마음을 호념해서 이로 하여금 망령되이 정에 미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일으켜서 겉에 육진에 물들어 생사의 고에 떨어지지 않게 하며 자기 마음 가운데 생각 생각을 항상 바르게 하여 삿된 마음이 일어나지 않게 해서 자성여래를 스스로 잘 호념, 자기 가지고 있는 부처를 잘 호념하라, 뭐 보호하고 지켜란 말이야. 선부촉이란 앞생각이 청정한 것을 뒷생각이 청정하게 잘 부촉해서 그 마음을 청정하게 말아 부촉해서 끊어질 틈이 없게 하여 마침내 해탈한 것이니라. 여래가 중생과 모여있는 대중에게 자세히 가르쳐 보여서 항상 이것을 향하게 함으로 선부촉이라 하느니라. 보살은 범어인데 당, 당나라 말에 어, 도심중생이며 또한 각유정이니 어, 각유 깨달은 유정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도심이란 항상 공경을 행해서 준등함령, 준동함령 미물이란 말이지. 준동함령이라도 널리 공경하고 사랑해서 가볍게 여기거나 업신여기지 않으므로 보살이라 하느니라. 이렇게.
그 다음에 야부스님이 여래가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거늘 수보리가 문득 찬탄하였으니 눈을 갖춘 훌륭한 무리들은 시험삼아 잘 철학관해 볼지어다. 뭐 수보리가 어떻게 알았을까? 서로 만나서 꺼내지 않아도 뜻을 들면 문득 아는 자가 있으니 이 무슨 경계인가? 도가 같아야 바라오로 알도다. 수보리 존자가 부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큰 깨달음을 하나 얻은 거야. 그 다음에 야부스님, 담 너머 불을 보면 문득 소인 줄 알고, 그렇잖아. 산 너머 연기를 보면 문득 불인 줄 알다. 모든 사람이 이 정도는 다 알거든. 어, 뭐 어디 뭐 박사학위 땄다든지 뭐, 뭐 내가 국민학교도 못 나왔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디서 연기가 나오면 저 보면서 아, 저 불 났는갑다 이렇게 하는 거지. 홀로 앉아 높고 높음이여 천상천하거늘 내 자신이 그래 남북동서에서 거북까지 기하로 점을 치도다. 돌. 어. 그니까 내가, 내가 내 모든 것을 다 알 낀데 그걸 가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찾아가지고 거북과 전부를 내가 다음에 어떻게 잘 될 거야 물어 그 인과란 말이지. 내가 그 내 자신을 잘 알면 내가 하는 행위에 따라서 결과가 나오는데 그걸 가가 어찌 물어보고 이런다 이 소리지. 불을 알고 소를 아는 자는 희귀하니 지엄자 서로 알아주는 사람과 서로 보는 것이 정이 아깝도다. 독자라 하면 이거 홀로 독자거든. 독자라 하면 온 허공으로 자신을 삼고 온 대지를 방석으로 삼아서 온갖 차별을 끊고 앉아서 범성에 통하지 않으니 이것이 가히 천상천하의 혼연이 넘넘한 모습이로다. 다시 어떤 물건이 있어서 그것과 짝하겠는가? 만약 이런 가량한 대건길이라면 한번 보고 다시 의심할 것이 없거니와 가량한이 아닐진데 이 저기 이, 이 사, 저기 사량함을 면치 못하리라. 이렇게 뒤에 이제 어 대큰 그게 아니면 이렇게 이제 경전 공부를 해서 이게 좀 눈티라 이 소리. 그 다음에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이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심을 바라오니 응당 어떻게 머무르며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아 오리까. 한 번 더 읽어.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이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심을 바라오니, 이거는 무상정득보리라 이래가지고 깨달음을, 깨달음을 내가 깨달음을 얻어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바라오니 응당 어떻게 머무르고 어떻게 그 마음을, 그러니까 어떻게 어, 머무르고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을까, 팔딱팔딱 뛰는 마음 어떻게 항복받으면 되겠습니까? 이런 물은 거야. 그러니까 부처님이 <clears throat> 서리가 하무덕등 공생이 세존께서 단정히 앉아 계신 것을 한번 보고 문득 시방의 박가범 불을 의심치 않아서 재벌과 같이 정득한 마음으로 바라야 바로 부처님이 이렇게 가만 앉아 있는 데서 수보리 존다가 깨달아 버린 거지. 바로 묻기를 육진에서 보지 못하는 것은 머물 자리에 머물지 못하는 까닭이며 마음이 해탈하지 못한 것은 마음을 항복받지 못한 까닭이니 어떻게 제대로 머물러야 육진에 주하지 않으며 어떻게 마음을 항복받아야 마음의 해탈을 얻을까 하시니라. 내가 이미 발심했으니 어떻게 주하고 항복하리까 하고 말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수보리가 내가 이미 발심했으니 어떻게 주하고 항복받으리까 하고 말하지 않고, 어? 자기가 공부가 많이 됐다는 표시를 안 남고 선남자 선인으로서 바란 것은 자기의 깨달음을 숨긴 것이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 사람의 그릇이 닦고 다스림을 빌리지 않아도 본래 스스로 원만히 이루어져 있는 것인데, 우리 마음이라는 게 원래 반야가 구족되어 있는 게라. 반야가 구족되어가 있기 때문에 어, 좋은 것이 오면 좋은 줄 알고 나쁜 것이 오면 나쁜 것을 아는 거야. 예? 사람 사람이 그릇이 닦, 그릇이 닦고 다스림을 빌리지 않아도, 않아도 원래 스스로 원만히 이루어져 있는 것인데, 공생이 수불이 공생이 이것으로서 물은 것은 비록 본래 금이긴 하지만 마침내 녹여야 새롭게 성취되는 것이니, 이것은 마치 선재동자가 어, 복성 동쪽 언덕에서 처음 문수보살을 만나서 한꺼번에 법계를 증득하고서 오십삼 선지식을 친견하여 낱낱 선지식의 처소에서 사례어 말씀하시되, 내가 이미 보리심을 발하였으니 어떻게 보살의 길을 배우고 보상을 닦을까 한 것 같이 같으니라. 이렇게 나와. 자, 육조스님 백사십일 페이지. 선남자란 평탄한 마음이며 또한 정정심이니 능히 일체 공덕을 성취해서 가는 곳마다 걸림이 없음이니라. 선여, 선남자 선여인 할 때 선여인이란 정혜심, 바른, 바른 지혜심이니 정혜심을 말미암아 능히 일체 유위와 무위의 공덕이 출, 출생함이니라. 수보리가 물으시되 일체의 보리심을 말한, 바란 사람은 응당 어떻게 머물며 어떻게 그함을 항복받으리까 하신 것은, 수보리가 일체 중생을 보니 조급하고 흔들려서 머물지 못하는 것이 마치 문틈으로 비치는 먼지와 같으며 요동치는 마음이 회오리 바람과 같아서 생각 생각 상속하여 그 사이에 실수가 없음을 보시고 그런 마음을 항복하게 하고자 물으시되 다 만약 수행하고자 하면 어떻게 그런 마음을 항복받아야 하는가 하시니라. 요까지 하고.